10월 25일 오전 송원재TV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내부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친윤이냐 친한이냐라고 해서 전면전을 벌이자, 또 한동훈 대표가 특별감찰관을 임명을 하자라는 것에 대해서 추경호 원내대표가 의원총회를 통해서 결정을 해야 한다. 그건 원내대표 자신의 소관이다라고 해서 한동훈 대표는 그렇다면 전체 80만 당원 투표로 결정을 하겠다. 당원 여론조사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이 아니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회동 이후에 윤한 이 충돌이 이제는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충돌하는 이런 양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 표 대결을 한다면 친윤은 몇 표냐, 지금 현역 의원 가운데 또 친한은 몇 명이냐, 중도는 몇 명이냐, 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소위 김건희 여사 문제로 불거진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지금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다음 달에 문희조 심판, 이재명에 대한 1심 선고가 내려지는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이 여당 내에서, 여권 내에서 이런 분열된 모습을 보여서야 되겠느냐. 그래서 지지층도 엇갈리는, 분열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또는 김건희 여사 문제가 이게 심각하다, 아니다, 뭐 한동훈이 지금 대통령에게 너무하는 것이 아니냐, 한동훈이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냐, 뭐 배신자다, 이런 이야기까지 서로 나오고 있는 셈입니다. 국민들은, 전체 국민들은, 그 다음 국민의힘 지지층, 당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제 두 가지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 여론조사 두 가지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론조사 공정에서 지난 22일 전국의 1,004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입니다. 지금 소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이 갈등, 이게 원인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한동훈에게 이 책임이 있다, 9.5%였습니다. 윤 대통령에게 책임이 있다, 38.1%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책임이 있다, 37.7%였습니다. 윤한 갈등의 지금 이 책임이 한동훈에게 있다, 9.5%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있다가 76%였습니다. 뭐 거의 압도적입니다. 한동훈 대표에게 책임이 있다, 9.5%였습니다. 정말 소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느냐? 국민의힘 지지층 윤 대통령의 책임이다 33.7, 김건희 여사 책임이다 27.9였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책임이다 17.1%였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 내부에서도 한동훈의 책임이다는 17.1%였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이 윤 대통령 부부의 책임이다 라고 합하면 이게 61%를 넘습니다. 이것도 뭐 압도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한 가지 여론조사 결과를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위 4개의 여론조사 기관이 돌아가면서 조사를 하는 NBS 조사죠. 이 NBS 여론조사 결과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 22%였습니다. 2주 전에 비해서 2%포인트 내렸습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1%포인트 올라서 67%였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대외 활동을 중단해야 하느냐 73%가 찬성했습니다. 20%가 반대했습니다. 정당 지지도 국민의힘은 28%, 민주당은 30%, 조국혁신당은 8%였습니다. 2주 전에 비해서 국민의힘은 1%포인트 올랐고 민주당은 2%포인트 올랐습니다. 두 가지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 지지층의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은 뭐 개딸을 중심으로 한 민주당은 이재명의 1심 선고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사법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양진영으로 나뉘어져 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지금의 윤한 갈등은 17%만이 한동훈의 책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김건희 여사가 공개활동을 중단해야 한다를 70% 이상이 지금 전체 국민의 70% 이상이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20%가 위험한 상황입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국민의힘 지지율도 민주당에 비해서 계속 낮은 형편입니다. 이 민주당의 지지율에 조국혁신당까지를 포함을 좀 일부를 시키면 좀 차이가 나는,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차이가 나는 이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한 갈등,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김건희 여사의 문제입니다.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어제 부딪힌 것이 이 한동훈 대표와 추경호 원내대표입니다. 이게 당대표의 권한이냐, 뭐 원내대표의 권한이냐, 권한 싸움으로 벌어지는 그러니까 이 특별감찰관을 두고 특별감찰관은 공약으로도 하겠다라고 했고 윤석열 대통령도 여야가 합의하면 특별감찰관 하겠다라고 합니다. 한동훈 대표가 그래서 특검을 막기 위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민주당이 저 특검 법안을 막기 위해서 이게 108명이 똘똘 뭉쳐야 하는데 만약 뭉치지 못하면 큰일 난다. 그래서 특별감찰관이라도 하자. 이건 약속한 것이고 윤 대통령도 한다라고 하지 않느냐. 이걸 지금 국민의힘이 사실상 민주당이 그동안 특별감찰관을 이게 북한인권재단과 맞물려 가지고 민주당은 북한인권재단을 반대하고 국민의힘은 특별감찰관이 싫고 뭐 이래서 이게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사실상 하지 않던 것을 특별감찰관은 하자. 지금 김건희 특검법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 그래서 한동훈이 제안을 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가 의원총회를 통해서 결정하겠다. 이건 원내 일이기 때문에 자신의 권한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내대표도 당대표 산하에 있습니다. 원내대표는 현역 의원들이 뽑는 것입니다. 현역 의원들이 반대하면 내일이라도 원내대표 바꿔야 합니다. 원내대표가 당대표에게 이렇게 소위 대들 수는 없습니다. 타협으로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데 충돌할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원내대표 투톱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내 일에 대해서는 1차적으로 원내대표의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어제 한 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정체적으로는 당대표가 모든 권한을 쥐고 있는 것이죠. 전체 당원들의 손으로 당대표를 뽑는 이유입니다. 추경호 원내대표, 지금 의원총회를 열어서 만약에 이 김건희 여사 이 문제, 특별감찰관 이걸 표결에 붙이면 이길 자신이 있습니까? 소위 친윤이 그걸 이 특별감찰관을 반대할 지금 명분이 있습니까? 또 실질적으로 이길 수는 있습니까? 지금 뭐 친윤이 30명, 친한이 30명, 뭐 중도가 50명 가까이 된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 의미가 있습니까? 특검법이 아니고 특별감찰관을 하자라는 것은 지금 친윤들도 반대를 하지 못합니다. 반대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성공해야 하지만 김건희 여사 문제는 정리를 하자라는 게 대부분의 친윤들의 생각입니다. 지금 권성동이나 홍준표 등이 윤 대통령을 위한답시고 한동훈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뭐 초짜다, 용병이다, 대통령에 대해서 선을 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두 헛소리라고 봅니다. 자기 정치 계산, 이익을 위한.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선을 넘은 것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 문제는 정리를 해달라라고 간곡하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자꾸 이제 감정적으로 이 홀대를 받고 하니까 거칠어지는 것이죠. 특검 법안을 막기 위해서 이 특별감찰관은 해야 하지 않겠느냐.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 김건희 여사 문제는 정리를 하고 가야 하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홍준표가 이야기하는 뭐 초짜다, 용병이다. 그건 윤 대통령 앞에 가서 하십시오. 윤 대통령 앞에 가서는 말도 한마디 뻥끗 못하면서 똑같은 이야기를 한동훈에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개월째 그러고 있어요. 그걸 지금 윤 대통령이 또 부추기는 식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특별감찰관이라도 해야 특검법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의원총회에서도 그 친윤들 추경호가 이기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현역 의원들이 그걸 표결하겠다라고 하면 한동훈 대표는 당연히 지금 전체 당원들 여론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론조사 결과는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전체 당원들이 압도적으로 김건희 여사 문제는 좀 처리를 하자, 특별감찰관을 하자라고 하는데 현역 의원들이 추경호가 이것과 반대되는 표결을 한다? 공개투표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국민의힘 108명 공개적으로 어느 쪽인지를, 특별감찰관을 해야 되는지 하지 않아야 되는지, 김건희 여사 문제를 정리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를 공개적으로 밝히십시오. 그러면 당원들 앞에서 그게 안 되는 일을 왜 그렇게 억지를 부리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원내대표, 원내의 일에 관해서 원내대표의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의원총회에서 무슨 결정을 해도 당원들이 그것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원내대표가 무슨 결정을 해도 당대표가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의원총회에서도 이기기 힘들 뿐 아니라 추경호가 퇴진을 해야 합니다. 사퇴를 해야 합니다. 추경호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건 윤 대통령이 부산 범어사에 가서 업보다 뭐 김건희 여사나 한동훈이나 모두 자신의 업보다 돌을 맞으면서 가겠다라고 했는데 참 개인적으로 아픔은 느껴집니다. 그런데 공과 사는 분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성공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개인적으로 아프더라도 윤석열 정부는 성공해야 합니다. 보수 정권은 재창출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가 정말 위험해집니다. 문재인 정권을 봤지 않습니까? 지금 이재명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저런 자들에게 지금 정권을 넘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생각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개인적으로 아프더라도 김건희 여사 또는 김건희 세력과의 단절을 해야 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김건희 세력과 단절을 하지 않는다면 윤석열 정부가 위험해집니다. 지금 국민들이, 국민의힘 지지층이 이야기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하고 있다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 성공해야 된다, 당연히 이야기를 합니다. 이재명 처벌해야 된다, 문희조 처벌해야 된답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 뭐 국정 운영에 있어서 잘못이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딱 하나입니다. 윤 대통령이 아니라 개인으로 보면 부인인 김건희 여사 문제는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일부 세력이 있다면 그 세력이 국정에 관여하는 것은 안 된다. 이걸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 국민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윤 대통령이 이 부분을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부지만 그것은 개인적인 것이고 공적인 것으로는 대통령과 영부인입니다. 영부인은 국정에 어떤 형태로든 개입할 수도 없고 개입해서도 안 되고 어떤 형태로든 국정에 그런 의혹마저 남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명태균에 대한 지금 검찰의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게 어디까지 튈지 알 수가 없습니다. 탁현민이 지금 뭐 김건희 여사가 1년 전에 만나자고 했다라는 근거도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김건희 여사 대통령실에서는 부인을 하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특검법, 이걸 막기 위해서라도 특별감찰관은 어쨌든 겉으로는 윤 대통령도 공약을 한 것이고 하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공약한 것입니다. 다 하겠다라고 국민들 앞에 약속한 것 지금 한동훈 대표가 하자는 것이죠. 이걸 막을 명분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실질적으로 명분을 떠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거 한동훈 대표의 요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현역 의원들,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 108명의 생각이 김건희 여사 부분은 정리를 해야 된답니다. 특별감찰관도 뭐 이것도 할 수 있다면 해야 하지 않겠느냐. 특검법을 막기 위해서. 지금 의원총회에서 막을 수 있느냐? 못 막습니다. 당원 여론조사, 당원 투표 막을 수 있습니까? 못 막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요.
윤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의 이 요구를 적정한 선에서 받아들였어야 합니다. 이게 여기서 싸울 대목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대통령의 가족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대통령이 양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분이 나빠도. 대신 다른 부분으로 공격을 합니다. 되받아칩니다. 가족의 부분이 걸리게 되면 이게 직접적으로 이 분야에서 싸우게 되면 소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 문제만 정리를 해달라라는 겁니다. 이건 국민들의 요구다. 윤 대통령이 그걸 건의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는 윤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의 이 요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게 정치라는 게 뭐 우리 편끼리도 갈등이 있고 또 당연히 상대와는 또 싸워야 하는 것이고 이런 건데, 싸워야 할 장소가 있고 때가 있고 싸우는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싸움을 하기 전에, 잘 싸우는 사람은 싸움을 하기 전에 이미 승패는 결정나 있습니다. 이건 지금 시기적으로 이재명에 대한 1심 선고를 앞두고 있고 내용적으로 김건희 여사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대통령실이 이길 수 없습니다. 결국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론조사가. 이거 국민의힘 지지층, 국민들의 여론조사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됐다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가 잘못됐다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 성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는 김건희 여사 문제는 정리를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김건희 여사 개인의 문제든 세력의 문제든 이걸 자꾸 개인적인 것과 전체적인 것, 공사를 분간이 안 되면서 이성과 감정이 막 뒤섞이면서 이런 식으로 혼선을 빚게 되면 이건 윤 대통령이 갈수록 입지가 좁아지는 결과입니다. 국민의힘 108명의 의원들이 무슨 뭐 하늘에서 정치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모두 다 돌아가서 자기 지역구의 국민의힘 지지층, 국민들을 상대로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의 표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동떨어진 무슨 이런 생각을 추경호가 지금 뭐 의원총회를 열면 추경호가 이거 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 윤 대통령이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야 한다. 지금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면 정치적으로 홍준표, 권성동 뭐 이런 일부입니다. 그 사람들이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까? 이 윤 대통령이 이 부분을 판단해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를 무슨 구속시키자는 이야기, 뭐 김건희 여사를 뭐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최소한의 김건희 여사의 공개적인 활동을 중단을 하고 김건희 여사의 세력이라고 보이는 대통령실의 그 일부를 자제 또는 정리를 하고 특별감찰관은 다 하겠다라고 약속한 것이니까 이 특별감찰관을 여당에서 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재명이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지금 특검하겠다라는 겁니다. 한동훈이 이재명을 왜 만나느냐 하는데, 한동훈이 지금 이재명을 만나야 여야 의정도, 민주당은 지금 여야 의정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 처벌을 해야 되지만 처벌은 처벌이고 국회에서 난동을 부리고 있는 저 이재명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금투세라든지 여야 의정 이런 부분에 협조를 끌어낼 수 있으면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뻔하게 나와 있는 이런 싸움을 왜 하고 이런 갈등을 왜 빚는지를 솔직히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이 정치인이라 하더라도 언제나 모든 것이 공적이고 사는 없느냐, 뭐 그럴 수는 없습니다. 공과 사는 분명히 분리가 되어야 하지만 사람은 감정도 있고 또 이성적인 판단도 있고 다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시점에 김건희 여사 문제를 내용으로 해서 하는 충돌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입지만 좁아질 뿐입니다. 집권 여당, 지금 전체 여권 전체가 어려움에 처할 뿐입니다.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싸워도, 우리 편끼리 싸워도 남는 게 있는 장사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 싸우고 나면 단합이 일어난다든지 대대적인 이 싸우고 나면 문제가 정리된다든지 이러면 싸울 수도 있습니다. 충돌할 수 있죠. 뭐 300명 국회의원 전원이 충돌합니다. 이 국회에서는. 대한민국의 5천만 모든 그 요구가 모두 와서 날것 그대로 부딪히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런 소득도 없는 그냥 말 그대로 피를 흘릴 뿐인 이런 갈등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건 한동훈 대표의 이 윤 대통령도 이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 한동훈 대표의 주장, 한동훈 대표의 태도가 틀리지 않습니다. 이게 국민들의 생각 눈높이에 맞습니다. 이걸 지금 자꾸 한동훈 대표 배신자, 뭐 탄핵을 불러오느냐, 이재명의 민주당과 지금 뭐 보조를 같이 하느냐, 이런 식으로 가서는 계속 국민들로부터 괴리될 뿐입니다. 국민들의 생각과. 그게 여론조사로 그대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론조사를 보지 않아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모두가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의 가족과 관계되는 부분으로 논란이 일면 대통령이 그 부분에서는 화를 내거나 싸울 수 없습니다. 기분은 나빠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최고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최고 권력을 갖고 있는 반작용입니다. 대통령의 가족은 그런 것입니다. 지금 다른 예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부분에서 싸우면 싸울 수는 있습니다. 근데 김건희 여사 부분을 가지고 지금 이 시점에 윤석열 대통령이 갈등을 불러일으킨 것, 거기에 따라서 친윤들이 좀 추경호를 비롯해서 하는 것들은 모두 절대 이길 수도 없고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을 뿐입니다. 지지층의 비판을 받을 뿐입니다. 이길 수도 없습니다. 이기지도 못하고 명분도 없는 이런 갈등을 왜 일으킵니까? 이건 한동훈의 선택에 국민의힘 지지층과 국민들의 이 지지가 몰릴 수밖에 없는 까닭입니다. 자꾸만 소수로 이렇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 전체에서 지금 9% 정도가 이게 한동훈 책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9%가 뭘 의미하는지를 보면 됩니다. 정치는 51%의 싸움입니다. 51%가 정치의 승패를 결정짓습니다. 그건 변하지 않는, 어쨌든 과반을 넘어야 합니다. 빨리 현실적인 감각으로 돌아와야 한다. 빨리 국민들의 눈높이로 돌아와야 한다라는 것을 깊이 절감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10월 25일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